네, 맞춰.
왜 저래? 할슈타트 가는 페리.
지금 할슈타트에 도착했어요. 완전 그림 같아.
할슈타트 어때요?
완전 동화 속이에요.
<laughs>
근데 아직 아침이라서 문 연 곳이 별로 없어요.
저희가 오늘 비엔나 가야 돼가지고 엄청 아침 일찍부터 움직였더니
오늘 룩은 그 무대에 맞춰봤어요.
왜 저래?
룩을 좀 맞춰봤어요. 왜냐면 나중에 오페라도 보러 가야 되거든요. 빈 가가지고. 근데 여기랑 잘 어우러지네요, 옷이.
와, 백조. 수영해서.
백조가 있대요, 백조. 백조가 숨었습니다.
아, 따뜻해.
건물 진짜 예뻐요.
저희 지금 할슈타트 전망대를 가고 있는데요. 지금 터벅터벅 걷는.
지금 전망대에 왔어요. 여기가 왜 전망대냐 했는데 그 main view가 여기서 보이더라고요. 저렇게.
다들 여기서 그래 사진 찍고 있다.
저 이 부분 보이는 엽서 샀어요. 헉, 저기서 뭐 탄다.
해될 것 같은가?
재밌겠다.
진짜 예쁘다 여기.
저희 오페라 하우스에 왔어요. 오페라를 보고 싶었는데 우리가 가는 날에 오페라가 없어서 발레 공연을 봅니다. 사람들이 아주 사진 찍기 열중하고 있고요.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의 오페라하우스 시작하기 전이라 사람이 매우 많고.
지금 쇤부른궁 내부 투어 다 하고 이제 정원 쪽 가려고 나왔어요. 그랜드 투어 꼭 들으세요. 진짜 재밌어요. 오디오 가이드 같이 하니까.
그랜드 투어는 진짜 한 번은 보는 거 비싸긴 하지만 추천합니다.
재밌었어.
진짜.
1시간 정도 걸렸는데
이동하는 거 다 해서 들어가는 거부터 해서 한 1시간 정도.
근데 그 투어 가이드랑 온 팀이 많아가지고 아침 일찍 오픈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희는 9시 반 거 해서 들어갔는데 사람이 많아서 약간 해짓고 들어가가지고 막 봐야 돼가지고 조금 불편했지만 재밌었다.
마차 타고 정원 돌아볼 수 있는데 보니까 성인 한 명당 12유로 정도인 것 같으니까 참고하세요.
쇤부른 궁전에 있는 멋진 곳에 도착했어요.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아, 카페도 있는데.
오, 여기서 바라본 쇤부른궁. 지금 앞에 무슨 공연 같은 걸 한다고 무대 설치를 해놨어. 조금 아쉽음. 벨베데레가 아니라 쇤부른궁 보고 이제 시내 가가지고 밥 먹으려고 지하철 내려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배고파서 힘이 없어.
Me too.
어디 한지 얘기해줘.
좀 기다려야겠다.
저희 카페자허.
자허.
이건 멜랑지. 얘는 샤허토르테. 여기 담가서 뜨거운 물 부어서 조금 조금씩 우려 먹고 여기 놔두는 거 아니야? 그런가? 뺄까? 나 모르는데.
아구가 안 맞네. 장식용인가?
아니야, 이거.
아,
얘 뒤에 놔두는 거야.
빨리 하라고.
혼란한 틈에 있는 관광인 한 명. 헤이.
멋있어.
우와. 스테판 성당. 성당관계. 우리 여기 왔을 때랑 똑같다.
여기가 어떤 열차인지 아세요? 여기가 영화 비포 선셋 처음 등장하는 그 기차거든요. 제가 비포 선셋 때문에 비엔나를 엄청 기대했는데 지금 다 망해가지고 비 와서 엄청 실망했는데 지나가는 길에 이 열차를 타서 조금 위안이 된다. 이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비포 선셋에 나오던 무슨 한 군데밖에 못 갔어.
한 군데.
오페라 극장 옆에 뭐였지? 알베르티나? 알베르티나?
아, 알베르트 성당? 아닌데?
성당 말고 거기 야동 박물관
아.
거기밖에 못 갔어.
<laughs>
LP 가게도 못 갔고
비엔나만 열심히 공부하더니
클라이네스 카페가 거기도 못 갔고 비포 선셋에서 출근길 밤에 간 카페도 못 갔고 빈 도착하자마자 갔던 다리도 못 갔고
비가 엄청 와가지고.
그냥 다 못 갔어. 아무것도 한 게 없어 비엔나 가서.
<laughs> 나는 만족해. 내가 가고 싶었던 카페를 드디어 갔기 때문에.
나는 만족 못해.
카페 못 가게 계속 막아가지고. <laughs>
하루만 더 있었으면
그러니까.
아쉽다. 하지만
<laughs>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딱 타자마자 비가 그치고 무지개가 떴어. 무지개는 좋았지만 왜 우리가 떠나니까 해가 뜨냐
어때? 근데 쇤부른궁 좋았어.
아, 쇤부르크 진짜 괜찮았다. 그거 진짜 고민 많이 했었는데.
쇤부른궁 그랜드 투어 잘 좋았어. 4만 원? 아깝지 않아.
그 진짜 잘 갔던 것 같아.
아깝지 않아.
재밌었어, 생각보다.